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교수띠입니다. 금리를 동결을 했는데 어, 오늘 성명서 요약과 어, 파월 연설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비트코인, 비트코인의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정말 심도 있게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최근에 비트가 한 사만 불 정도 찍고 내려왔을 때 사람들이 막 계속 쫄더라고. 제가 저는 이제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계속 방송을 하기 때문에 쫄지 마라. 이거는 의도적으로 십 분 만에 사 케이 이제 사천 불을 뺐기 때문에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사만 불에서 쫄아서 막 판 친구들이 정말 많아. 의도적으로 십 분 만에 거의 십 퍼센트를 내렸기 때문에 시장에 지금 굴러 들어온 돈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일월 달에 또 이티에프 관련해서 승인을 내냐 마냐 해서 해외도 그렇고 국내도 그렇고 정말 언급이 많은 상태인데, 일단은 거기에 뒷받침할 수 있게 비트코인이 조금 더 불장이 올 수 있게끔 이번에 파월 형님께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많이 했다는 점을 일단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은 이제 십이월 달 FOMC에서 예상대로 이제 위원들은 만장일치로 이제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내년에 이제 금리 인상을 하지 않고 거의 인하를 하겠다라는 어, 뉘앙스를 엄청나게 펼쳤죠. 그래서 이제 성명서부터 보면은 이제 노동시장과 관련된 문구는 그대로 유지를 했지만 경제 상황에 대한 표현은 이제 강한 성장세에서 둔화했다로 표현을 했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표현은 높은 수준에서 둔화였으나 높은 수준으로 표현했는데 처음으로 물가 둔화를 언급을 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멘트죠. 사실상 지금 비트코인이 이제 굉장히 어 작년에 많이 비실비실 거렸던 이유가 뭐냐면은 연준에서 이제 긴축을 펼치면서 정말 빠른 속도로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제 경제 대공황보다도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금리 인상을 정말 가파르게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많은 이제 기업에서 실직자도 발생이 되고 도태되는 기업들도 발생되고, 이제 미국은 강하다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굉장히 문제죠. 사실상 뭐 내년에 우리나라는 좀 굉장히 문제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일단은 뭐 정책 관련 문구 또한 이제 추가 긴축이 필요한지는 결정한 데 여러 요인들을 고려하겠다 해서 더 이상 추가 긴축이 필요한지 결정한 데 있어서 여러 가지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실상 이제 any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긴축이 종료됐을 가능성을 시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 정말 엄청나게 호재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파월 형님의 어 연설을 이제 핵심을 요약을 하자면은 금리 인하와 관련해 가시화되기 전에 시작했으면 논의가 주제가 될 거라고 이야기했으면서 이천이십사 년 말 사 점 육 퍼센트, 지금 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죠 미국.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삼 점 육 퍼센트, 이십육 년도에 이 점 구 퍼센트 전망이 되는데, 사실상 이제 안정기라기보다는 이제 금리가 빠진다라고 봤을 때는 실질적으로 이게 좋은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일시적으로 나스닥도 그렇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금리가 이제 내년에 인상을 하지 않고 하락을 한다고 하니까 일제히 반등을 했죠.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내년에 반감기까지 현재 맞물려 있어서 실질적으로 이제 금리가 인하한다는 뜻은 경기 침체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좀 누누이 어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많은 분들께서 불장은 언제 오나요? 언제 오나요? 이렇게 묻는데 지금 불장이 오고 있는데 그 불장이라는 거는 길지가 않습니다. 사실상 불장은 진짜 길면 한 두 달, 세 달, 보통 뭐 짧으면 한 달 동안 불타올랐다가 쭉 꺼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항상 어 여러분들께서 사고팔고를 정말 잘하셔야 된다는 거를 다시 한 번 더 누누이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알트코인들 지금 보시면은 두 달 전 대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 아직까지는 직장인들이 비트코인 이야기를 많이 언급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비트가 아마 전고를 탈환하게 되면은 그때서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될 거고, 그때는 이제 비트도 많이 오르겠지만 알트코인이 상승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그 알트코인을 엄청나게 큰 돈을 버실 수가 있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또 불나방이 되면은 돈 벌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점. 그래서 이 구월 달과 십이월 달 이제 점도표 변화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금리 인하가 현재 시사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 드렸는데 이 금리 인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상 이 경기 침체를 뜻한다라고 제가 아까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연준의 경제 전망 변화를 보게 되면은 내년에는 대부분 이제 상향에서 하향으로 조정을 굉장히 많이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저는 이제 실질적인 이 매매를 계좌를 오픈하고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로서 이렇게 금리 인하를 하기 전에 어느 정도 물량을 대부분 좀 정리를 하고 좀 상황을 지켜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때 이제 고점에 갇히면은 지금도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형님 제가 마이너스 뭐 칠십 퍼센트인데 팔십 퍼센트인데 그 자리까지 올까요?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현재 미국의 전반적인 이제 지표들을 보면은 다 내려가고 있고, 어, 어찌됐든 간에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에 연준이 맞추겠다는 의미가 굉장히 이제 가깝게 다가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달러 가치도 현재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뉘앙스가 펼쳐지면서 어느 정도 하락을 했고, 국채 같은 경우도 똑같이 하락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일단은 연준에서 이번에 굉장히 평화적으로 비둘비둘하게 이야기를 정말 잘했기 때문에 시장에서 환호성을 외치고 있고, 현재 나스닥이 전고까지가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도 안 남았습니다. 나스닥이 지금 장난 아니죠. 그래서 나스닥 지표를 한번 보자면은 나스닥이 지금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전고까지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전고까지 일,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나스닥이 이렇게 전고를 뚫게 되면 또 엄청나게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현재 비트 같은 경우도 제가 연준 이제 금리 발표하기 전에 여기 구간에서 사람들이 정말 많이 털렸더라고. 제가 분명하게 쫄지 말라고 그랬어. 쫄지 말고 하면은 이거는 올라간다. 시장의 거래량, 이 그래서 이 거래량을 무시를 못합니다. 제가 최근에 올린 강의 영상 다들 보셨겠죠. 가짜 음봉과 어, 가짜 양봉 이렇게 있는데 거래량은 절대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제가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브리핑을 정말 잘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브리핑을 정말 꾸준하게 잘 들으셔야지 여러분들이 경제 지식도 쌓이고, 제가 진짜 여러분들 입에다가 숟가락 대고 떠먹여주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직접 책을 펴고 공부를 하려고 해봐. 이해를 할 수가 있나요? 이해가 쉽게 되나요? 이해하기가 되게 어렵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저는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게 상승 랠리가 어디까지 갈지는 몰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현재 가진 코인이 수익 중이라면은 펌핑을 할 때 잘 팔고 또 내려왔을 때 이제 비트 분위기를 잘 봐야 된다는 점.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이 떨어지면은 alt는 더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잘 체크를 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시작도 안 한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변수가 일월 달에 변수가 하나 있어. 이제 현재 비트가 굉장히 많이 오른 이유가 뭐냐면은 이티에프 관련해서 승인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는데, 만약에 이티에프 내년에 이제 큰 이제 투자회사들이 있는 곳이 만약에 승인이 안 됐다, 뭐 또 거절했다, 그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일시적인 조정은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일시적인 조정이 왔을 때 어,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고 진입을 할지 내가 가진 코인을 매도를 할지, 그때 또 제가 시장 분위기를 보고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매매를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교수띠입니다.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